메리와 생쥐. 메리와 생쥐. 메리는 커다란 집에 살았어요. 그 집에는 아주 작은 생쥐도 살고 있었죠. 생쥐는 커다란 집 안에 있는 작은 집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메리와 생쥐는 같은 집에 살았답니다. 여긴 메리고요. 여기 생쥐네 집이네요. 생쥐가 여기 올라와 있는데 생쥐네 집 여기가 생쥐네 집 문이네요. 메리네 가족은 엄마, 아빠, 남동생, 여동생, 그리고 메리 이렇게 다섯이에요. 행복한 가정이네요. 생쥐네 가족도 엄마, 아빠, 남동생, 여동생, 그리고 생쥐 이렇게 다섯이에요. 요거는 그 반짓고리에서 그러니까 바늘꽂이 같은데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실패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이건 뭐 계란 담는 거네요. 그죠? 그 다음에 쿠션은 티백, 차 티백, 녹차 티백 같아요. 이것도 실패네요. 스푼이 이제 벽 장식으로 이렇게, 벽걸이 장식으로 이렇게 있고요. 이건 무슨 병뚜껑 같아요. 그죠? 네. 생쥐네 집에도 똑같이 다섯 식구인데, 엄마, 아빠 이렇게 다섯 식구인데, 네. 사람이 쓰던 것과 용도가 달라졌네요. 그죠? 메리는 돌담으로 둘러싸인 마당 넓은 학교에 다녔어요. 생쥐도 커다란 돌로 둘러싸인 나무 속 학교에 다녔어요. 학교는 똑같이 다니네요. 그죠? 메리는 학교에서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고 숫자를 세고 노래를 불렀어요. 생쥐도 그랬어요. 학교에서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고 숫자를 세고 노래를 불렀죠. 어느 날 저녁을 먹은 메리는 식탁을 치우다 포크를 툭 떨어뜨렸어요. 바로 그때 저녁을 먹은 생쥐도 식탁을 치우다 숟가락을 툭 떨어뜨렸어요.
메리는 포크를 줍다가 처음으로 생쥐를 보았어요. 생쥐도 숟가락을 줍다가 처음으로 사람을 보았어요. 여기서 지금 서로 요 구멍을 통해서 보고 있네요. 처음으로 이제 발견을 하게 된 거죠. 재밌네요. 이 식탁 의자가 이제 실패들이야. 조그만 실패들. 메리의 부모님은 늘 이렇게 말했어요. 생쥐를 보면 무조건 피해. 병균을 옮기거든. 깨물기도 하고. 생쥐의 부모님은 늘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을 보면 무조건 피해. 약삭 빠르고 못됐거든. 덫을 놓기도 하고. 그래서 메리는 가족들에게 생쥐를 봤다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건 생쥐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다음날 저녁 메리는 일부러 포크를 툭 떨어뜨렸어요. 그리고는 아무도 몰래 생쥐한테 손을 흔들어 주었어요. 그날 저녁 생쥐도 일부러 숟가락을 툭 떨어뜨렸어요. 그러고는 아무도 몰래 메리한테 손을 흔들어 주었죠. 그때부터 메리는 생쥐에게 인사를 하려고 날마다 포크를 떨어뜨렸어요. 생쥐도 메리에게 인사를 하려고 날마다 숟가락을 떨어뜨렸어요. <laughs> 이건 옷핀 같은데 장식으로 예쁘게 걸어놨네요. 무슨 반지 같아요. 어느덧 메리는 자라서 부모님 곁을 떠나게 되었어요. 생쥐도 그랬답니다. 다 양쪽이 비교되고 있네요. 메리는 생쥐가 보고 싶었어요. 생쥐도 메리가 보고 싶었어요. 보면요. 열심히, 부지런히 기타 치는 거, 기타 치는 거. 메리가 보고 싶어서 메리 그림 그려놨네. 가족 사진도 있고, 가족 사진 있고. 의자에 앉고 얘는 이제 여기 앉은 거지. 사람 양말인데 지금 양탄자가 됐군요. 똑같아요. 사는 거 보면. 그죠? 시간이 흘렀어요. 메리는 결혼해서 엄마가 되었고 가족들과 함께 커다란 집에 살았어요. 생쥐도 결혼해서 엄마가 되었고 가족들과 함께 커다란 집안에 조그만 집을 짓고 살았어요. 이 커다란 집은 누구네 집일까요?
메리의 딸 줄리의 집, 메리의 딸 줄리의 집이에요. 여기는. 메리가 결혼해서 엄마가 돼서 이렇게 여기 이 집에서 살고요. 생쥐의 딸은 여기서 또 사는 거예요. 메리의 딸 줄리는 집에서 조금 떨어진 학교에 다녔어요. 생쥐의 딸 셀리도 바위 안에 있는 학교에 다녔죠. 가는 걸음 비슷하죠? 선생님이 맞아주는 것도 비슷하네. 친구들 놀고 있고요. 줄리는 학교에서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고 노래를 부르고 숫자를 세고 야구를 했어요. 줄리는 점심으로 딸기 요구르트와 포도, 쿠키 2개를 먹었어요. 셀리는 학교에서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고 숫자를 세고 노래를 부르고 재미있는 놀이를 했어요. 셀리는 점심으로 고소한 치즈를 먹었죠. 어느 날 줄리는 침대에 눕다가 바닥에 책을 툭 떨어뜨렸어요. 그리고 책을 집으려다 셀리의 집을 보았어요. 그날 밤 셀리도 침대에 들다가 바닥에 책을 툭 떨어뜨렸어요. 그리고 책을 집으려다 줄리의 눈과 딱 마주쳤죠. 옷걸이가 이렇게 모빌처럼 장식되어 있네요. 빨대 같은 게 꼽혀 있고 실패 의자고 네. 빨래집게가 이제 침대에 세우는 기둥이네요. 줄리는 발레 하는 애인가? 얘도 여전히 모빌이 있는데 얘는 모빌이 이런 거고 얘는 여기다 달려있네. 장식품. 밤마다 줄리는 일부러 책을 바닥에 툭 떨어뜨리고는 셀리를 보고 손을 흔들며 방긋 웃었어요. 얘 표정이 아주 재밌죠? <laughs> 네, 얘 보고 있네. 그다음에 얘도 여기 있다가 엉겅엉겅 기어와서 여기까지 올라갔네. 옷이 다른 걸로 봐서 이제 날마다 다른 날이에요. 밤마다 셀리도 일부러 책을 바닥에 툭 떨어뜨리고는 줄리를 보고 손을 흔들며 웃었어요.
똑같아요. 셀리도. 그러던 어느 날 밤 줄리가 용기를 냈어요. 침대에서 내려와 까치발로 살금살금 셀리네 집 앞에 가서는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무릎을 구부렸어요. 셀리도 그랬어요. 줄리처럼 용기를 내어 침대에서 내려와 빨래 집게네. 우표 같은 데 붙어있네. 우표를 액자로 붙여놨네요. 단추 같은 거 걸어놨네. 집 밖으로 살짝 발끝을 내밀었어요. 둘은 서로에게 큰 소리로 외쳤답니다. 안녕, 잘 자. 네, 끝났군요. 아, 메리 한 집에 살고 있는데요. 같은 공간인데 전혀 다른 또 다른 이제 그 세계에서 사는 이제 두 가족의 이야기네요. 가족 이야기인데 대를 이어서 이렇게 만남이 지속되고 있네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절대로 사귀지 말라고 한 생쥐. 그러니까 생쥐를 생쥐라고 보면 안 되고, 뭐 하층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서로 이제 교제하지 못하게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일도 아이들 세계에서는 엄마 아빠 모르는 비밀이 좀 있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둘만의 비밀을 간직하고, 네. 서로 인사하고 지내는 거예요. 아, 결혼해서까지도 만나죠. 네. 서로 손 흔들면서 방긋방긋 웃고, 네, 인사까지 하고. 근데 이제 처음에는 여기는 지금 처음에는 이 거실에서 만났잖아요. 이렇게. 여기 거실이었고 처음에 이렇게 만날 때 툭 떨어뜨린 이제 거실에서 만났잖아요. 거실에서 만났는데 여기서는 여기 지금 거실이잖아요. 이제 이만큼 차지하고 이제 이만큼 차지하는 걸 봐서 굉장한 하층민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방에서 만나요. 역시 여기도 이렇게 굉장히 크고 여기는 이제 조그맣죠. 예, 모든 걸 다 누리도록 허용되지는 않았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런데 이제 얘는 방에서 만났잖아요. 그래서 오늘 용기를 내서 나와서 이렇게 거실보다는 조금 더 사적인 공간이죠. 그래서 만나서 인사하네요. 네. 자, 비밀 친구. 엄마 아빠는 놀지 마 이렇게 했는데 걔랑 놀지 마. 뭐 어떻고 저떻고 막 이러면서, 예, 그렇게 어른들은 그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아이들에게는 뭐 그렇게, 예, 걔가 어떻게 사는지 뭐 이런 거 별로 안 중요하죠. 사람이 중요한 거죠. 그렇죠? 예. 그래도 어쨌든 이런 메리나 줄리가 생쥐와 셀리에게 말을 걸었다는 거. 먼저 말을 걸고 먼저 가까이 가고 그래서 함께 이렇게 인사하면서 잘 지내고 서로 보고 싶어하는 사이가 됐잖아요. 그쵸? 얼마나 정이 들었으면 사진 붙여놓고 메리는 생쥐 보고 싶고 생쥐도 메리 보고 싶고 이게 뭐예요? 얼마나 사랑하는 사이가 됐으면 이럴까요? 그쵸? 서로 좋아하고. 얘도 빨래 막 이렇게 했는데 비슷하네, 빨래가. <laughs> 그죠? 아이고. 이게 저기 전부 똑같이 이렇게 양쪽이 생쥐네 집, 네, 이렇게 또 메리네 집이 다 이렇게 대조되게 나오네요. 그래서 양쪽 그림 이렇게 비교해 보면 사실 별로 차이가 없다 이런 거 좀 많이 느껴져요. 그죠? 그냥 뭐 가구 좀 뭐 형편없는 가구 놓고 살고 좋은 가구 놓고 사는 차이고요. 식구는 다섯 다 똑같고요. 아빠 사랑받고 엄마 사랑받고 다 똑같아요. 엄마도 책 읽잖아요. 네, 다 똑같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뭐 어떻게 할 수 없이 막 이렇게 막 큰 집에 살고 이렇게 조그만 데 살고 뭐 이런 사람 혹은 뭐 생쥐가 정말 제일 보잘것없는 게 생쥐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차이도 나는데 어른들은 뭐 그 차이를 생각할 수 있지만 아이는 그런 차이 없이 잘 놀죠. 서로 놀아서 보고 싶어 할 정도로 친해진 거죠. 맨날 맨날 만나고 인사하고. 네, 겉으로 보고 또 그가 얼마나 소유하고 차지하고 있는가 그런 것보다도 그 사람 자체를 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쵸? 아이고, 여기까지 올라갔네. 이렇게 좋은 집인데 비록 조금이지만 함께 누리고 살아가는군요. 이 집 전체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을 한번 볼까요? 이런 사람들도 있고 이런 사람들도 있죠. 그렇지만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겉으로 보고 뭐라고 할 수는 없고요.
사람은 다 똑같이 하나님 형상으로 지은 존귀한 존재니까 그가 비록 작은 집에 살아도 또 겉으로 보기에 좋은 가구 없고 좋은 옷도 못 입고 다니고 뭐 그런다 할지라도 그런 맘 갖지 말고 똑같은 사람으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교제하고 서로 삶을 나누고 그리고 살면 좋을 것 같아요.